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끄떡끄떡.
안녕하세요. 다육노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넬솔 흙에 다육이 좀 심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캐릭터 화분, 그 레옹과 마틸다 이 캐릭터 화분을 샀거든요. 예쁘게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이 넬솔 흙은 그냥 반죽이 아예 이렇게 돼서 나오니까 집에서 뭐 물 반죽해서 또 뭐 불리는 시간 기다리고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봉지만 뜯어서 쓰면 되니까 엄청 편리하네요. 그리고 다육이는 제가 이 네일솔아트를 하려고 이, 삼 일 전에 커팅을 해서 알맞은 거를 골라서 이제 커팅을 해서 이제 그늘에 좀 말려뒀어요. 그 커팅 자리가 또 젖고 네일솔 흙도 젖고 하면 또 이게 상할 수가 있으니까 미리 좀 건조를 시켜놨어요. 어, 이거를 하기 전에 좀 장갑을 끼고 차근차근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하다 보니까 <laughs> 장갑을 안 끼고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 마틸다가 들고 있는 화분, 이건 엄청 작아 갖고 어, 요거 지금 애송을 심는 건데 정말 심기가 힘들어요. 요건 레옹 머리에 심어줄 아리온이고요. 요건 마틸다 머리에 심어줄 화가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심고서 물 주기는 이제 이 넬솔 흙이 마르면 분무기로 살짝살짝 주던지 아니면 또 물을 한번 흠뻑 줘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매번 그 배양토에 그 분갈이 하는 것도 재미있었는데 또 오늘은 이렇게 캐릭터 화분에다가 네일솔 아트를 해보니까 이것도 또 색다른 재미네요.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